이렇게요?
이렇게 팀이고 이렇게 팀이에요. 네.
뭐야 인상 펴.
자,
내 팀 인상 펴. 내가 잘해 잘해볼게. 내가 잘해볼게. 근데 우리도 모르고 이렇게 그냥 쓴 거잖아요.
그렇죠. 우리 처음에 처음에는 몰랐어요.
네, 모르고 그냥 쓴 건데 아, 이렇게 됐구나.
네, 모르고 썼는데 전달을 받았습니다. 이렇게 팀이라고.
가보자구.
오늘의 메인 코너죠. 네, 보드 게임입니다.
그쵸? 네.
박수!
이제 이긴 팀이 가져가는 거죠.
네, 네.
포카를.
팀 이름 한번 정해볼래요?
팀 이름
만들어 볼까요?
에?
팀 이름
팀 이름
뭐, 뭐, 뭐 어떻게 할래?
어떤가요? 태환신으로 그래요. 태환신으로 가자.
팀 이름 팀 이름 어? 팀 이름 어, 팀 이름 뭐 구호가 없잖아. 구호는 없잖아.
어 만들어도 돼요. 네. 그 팀 팀 이름을 한번 외치면 되죠.
광까랑 꽝 그러니까 물에 빠진 것처럼 꽝 <laughs> 어떻게 꽝 근데 나 물이 필요해서 꽝 꽝.
아 그래요?
아 이거 아니야? 너무 길어. 너무 길어.
정했어요?
에?
정했어요?
아니, 아직 못 정했어요. 정해주세요, 빨리. 정해주세요. 삐삐들 센스 좋잖아.
어? 뭐 어떤 아 너무 길지 않아요?
정해줘. 우리 팀 이름 뭘로 해?
아니요 그 정도 괜찮은데?
어?
남신
남신
오케이 정했어요?
남신
남신?
여기
남신이요?
남신 남신 남신
남신이래요. 네.
아이고.
감사합니다.
여신 여신 남신 여신 태환신
좋아요.
이렇게 갈까요?
아 좋다.
자 그러면 그러면은
야.
아니, 여신 뭔데?
음.
그러면은 구호를 한 번씩 외치고 갈까요?
어.
네.
그럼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외쳐요.
이렇게 남신 남신 화이팅 이렇게 가고 태환신 태환신 화이팅 여신 여신 화이팅 이런 식으로 외치고 갑시다.
네네. 남신 남신. 오케이 오케이. 남 남신 남신 화이팅. 알겠습니다.
오케이 오케이.
그러면 시작. 남신 남신 화이팅.
자 태환신 갈게요. 둘 셋.
태환신, 태환신, 화이팅!
자 다음.
둘, 셋! 여신, 여신, 화이팅!
아.
나 이거 차단해주겠다.
아 역시 컨셉 잘 잡아. 자 그러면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